안녕하세요. 지금 채용 시장에서 정말 엄청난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바로 여러분의 커리어 가치를 뭐랄까 완전히 재정의해버릴 마이크로 크리덴셜에 대해 아주 깊이 파고들어 볼 겁니다. 와, 정말 충격적인 말이죠. 아니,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평생 직장만큼이나 당연하게 생각했던 바로 그 지식의 가치가 글쎄요, 순식간에 사라지고 있다는 미래학자들의 경고예요. 사 년 동안 힘들게 배운 대학 전공 지식이 졸업장 받자마자 구식이 되어버리는 그런 시대가 왔다는 겁니다. 이게 그냥 그럴 것이다 하는 막연한 예측이 아니에요. 데이터를 한번 보세요. 이게 진짜 명확해지거든요. 불과 몇 년 뒤인 이천이십팔 년쯤 되면 전통 학위의 시장 가치를 나타내는 저 붉은색 선은 똑 떨어지고 실용적인 마이크로 크리덴셜의 가치를 보여주는 푸른색 선이 이걸 역전하는 가치 교차 현상이 일어날 거라는 거죠. 진짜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죠. 아니, 근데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대전환, 영어로는 Great Transition이라고 부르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전처럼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고 한번 취업하면 끝! 이 공식이 이제는 전혀 통하지 않는 세상이 온 거죠. 생각해보면 예전에는 대학이 모든 걸 다 해줬잖아요. 뭐 지식, 인맥, 그리고 제일 중요한 학위까지. 말 그대로 종합 선물 세트 같았죠. 근데 지금은 어때요? 에이아이와 같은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 모든 게 다 분리되고 있어요. 덕분에 우리는 이제 우리가 진짜 필요한 것만 쏙쏙 골라서 배울 수 있게 된 겁니다. 학습의 주도권이 드디어 우리 손으로 넘어온 거죠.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짚어볼 게 바로 학위 유효기간의 만료입니다. 아니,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걸까요? 기존에 열심히 공부하고 졸업하고 취업한다는 이 안정적인 공식이 완전히 깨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술 발전 속도가 와, 진짜 너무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사 년짜리 지식 묶음 하나 가지고는 이 변화의 속도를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게 된 겁니다.
그리고요, 이 변화는 이미 뭐 거스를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대세가 됐어요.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미국에만 무려 백팔십오만 개가 넘는 고유 자격 증명이 존재한대요. 백팔십오만 개요? 이건 뭐 마이크로 크리덴셜이 이미 교육 시장의 주류가 됐다는 아주 명백한 증거 아니겠어요? 자, 그럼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우리는 대체 뭘 해야 할까요? 바로 여기서 이 새로운 시대의 해결책, 당신의 새로운 역량 화폐라고 불리는 마이크로 크레덴셜이 딱 등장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마이크로 크리덴셜이 정확히 뭘까요?
이게 그냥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뭐 온라인 강의 들으면 주는 그런 수료증이랑은 차원이 달라요. 정의를 보면 특정 기술에 대한 단기적이고 집중적인 학습 결과를 인증하는 디지털 자격증명이라고 되어 있죠. 핵심은 이거예요. 디지털 방식으로 그리고 공식적으로 인증이 된다는 바로 이 점이죠. 와, 전 이 레고 비유가 진짜 기가 막히다고 생각해요. 생각해보세요. 마이크로 크리덴셜 하나하나가 작은 레고 블록 같은 거예요. 이 블록들을 차곡차곡 계속 쌓아 올려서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나만의 독창적이고 강력한 스킬 스택을 만들어내는 거죠. 멋지지 않나요? 자, 그럼 여기서 당연히 이런 질문이 나오겠죠. 아니, 그 수많은 디지털 증명서들을 도대체 어떻게 믿죠? 맞아요. 바로 그 신뢰를 만들어내는 핵심 기술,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과정이 생각보다 아주 간단해요. 딱 세 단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대학 같은 발급자가 디지털로 증명을 딱 발급해요. 그럼 두 번째, 보유자인 바로 여러분이 이걸 자기 스마트폰에 있는 디지털 지갑에 쏙 넣어서 안전하게 보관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필요할 때 예를 들어 회사 같은 검증자에게 이걸 딱 보여주면 블록체인을 통해서 이게 진짠지 가짠지 즉시 확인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간단하죠? 네, 바로 이 그림이 지금 말씀드린 전체 생태계를 한눈에 보여주는 건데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세 주체가 블록체인이라는, 그러니까 어떤 중앙기관도 없는 아주 투명한 기술로 연결된다는 점이에요. 이 말은 즉 누구도 중간에서 정보를 위조하거나 마음대로 바꿀 수 없는 완벽한 신뢰의 네트워크가 만들어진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 시스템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핵심 가치는 아주 명확합니다. 일단 위조나 변경이 아예 불가능하고요. 또 이게 글로벌 웹 표준을 따르기 때문에 전 세계 어디서든 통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 내 데이터를 남이 아니라 바로 내가 직접 소유하고 통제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기업 입장에서도 좋죠. 검증하는 데 드는 시간이나 비용이 거의 뭐 제로에 가까워지니까요.
자, 이제 기술적인 부분은 이해가 되셨죠? 그럼 이제부터는 이걸 어떻게 전략적으로 활용할 건지 그 방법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이게 그냥 막 닥치는 대로 모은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아주 똑똑하게 나만의 스킬 포트폴리오를 설계해야 합니다.
Skill stack을 쌓는 전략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수직적 스택. 이건 말 그대로 한 우물을 깊게 파는 거예요. 예를 들어 파이썬 기초부터 시작해서 머신러닝, 엠엘옵스까지 파고들어서 완전한 전문가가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수평적 스택인데요. 이건 여러 분야의 기술을 연결하는 거예요. 데이터 분석 능력에다가 스토리텔링, 그리고 agile 관리 능력까지 더하는 거죠. 그럼 뭐가 될까요? 바로 데이터 기반 전략가라는 완전히 새로운 독창적인 전문가가 탄생하는 겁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한 분야의 전문가, 소위 T자형 인재를 최고로 쳤잖아요. 근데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어요. 여러 분야에 깊이 있는 전문성을 가진 M자형 인재, 다시 말해 polymath의 시대가 온 겁니다. 전문성의 기둥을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 세워서 말 그대로 대체 불가능한 존재가 되는 것. 이게 바로 우리의 목표입니다.
자, 이제 이론적인 얘기는 충분히 한 것 같네요. 지금부터는 진짜 실전입니다. 여러분이 당장 실행에 옮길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 계획, 커리어별 로드맵을 한번 같이 보시죠.
여기서는 예시로 대표적인 세 가지 커리어 경로를 한번 살펴볼게요. 첫째, 기술의 끝을 보는 에이아이 엔지니어. 둘째, 기술을 비즈니스에 녹여내는 디지털 마케터. 그리고 마지막으로 완전히 새로운 웹쓰리 생태계의 개척자, DeSci 매니저입니다.
네, 바로 이 로드맵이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로축을 보시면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의 시간이 흐르고 있죠. 그리고 세로축에는 방금 말씀드린 에이아이 엔지니어, 디지털 마케터, DeSci 매니저 이 세 가지 커리어 경로가 있습니다. 각 경로별로 어떤 시점에 어떤 역량을 쌓아야 할지 단계별로 쫙 나와 있죠. 이건 정말 잠시 화면을 멈추고 내 분야라면 어떨지 한번 대입해보면서 미래 계획을 그려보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기 위에 있는 에이아이 엔지니어 트랙을 한번 자세히 뜯어볼까요? 보세요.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십칠 년까지 처음 이 년 동안은 아이비엠 Data Science 자격증 같은 걸로 기초를 아주 탄탄하게 다집니다. 그 다음에 이십팔 년, 이십구 년에는 TensorFlow 개발자 자격증처럼 좀 더 전문적인 걸 따면서 실제 프로젝트 경험을 쌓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이천삼십 년 이후에는 구글 클라우드 전문가 자격증 같은 걸로 나는 이 분야의 마스터다 하고 딱 증명하는 겁니다. 어때요? 십 년짜리 계획이 아주 구체적으로 손에 잡히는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오늘은 이 중에서 우리에게 좀 더 친숙한 디지털 마케터의 성장 과정을 한번 쭉 따라가 보면서 실질적인 팁을 얻어보죠. 자, 이 마케터의 성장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이천이십칠 년 처음에는 데이터 분석 같은 아주 단단한 기초부터 다집니다. 그리고 이천이십구 년쯤엔 그 위에 생성형 에이아이 같은 강력한 도구를 얹어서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천삼십이 년에는 웹쓰리 같은 완전히 새로운 영역을 탐험하면서 자기만의 독보적인 전문성을 완성해 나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열심히 레고 블록을 쌓았어요. 그럼 이제 이걸 잘 보여주는 것도 정말 중요하겠죠?
내가 힘들게 딴 이 자격증들이 그냥 장롱면허가 되지 않도록 제대로 된 가치를 인정받게 만드는 아주 실용적인 꿀팁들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사람이 아니라 에이아이가 이력서를 먼저 훑어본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시죠? 이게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에이아이 채용 시스템이 내 자격증을 놓치지 않게 자격증명, 발급기관, 날짜, 이 표준 형식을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팁. 내가 가고 싶은 회사의 채용 공고를 잘 보세요. 거기에 나오는 핵심 키워드들을 내 이력서에 자연스럽게 녹여내는 거예요. 아, 그리고 지금 듣고 있는 강의가 있다면 진행 중이라고 꼭 써주세요. 이런 적극성을 보여주는 게 의외로 효과가 큽니다.
그리고 링크드인 프로필. 이건 이제 뭐 선택이 아니라 그냥 필수죠, 필수. 자격증을 따셨으면 무조건 자격증 섹션에 꼼꼼하게 다 추가하시고요. 여기서 포인트는 클릭 한 번으로 이게 진짜인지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그 공식 유알엘을 반드시 포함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링크드인 알고리즘 자체가 이렇게 검증 가능한 자격증이 있는 프로필을 더 좋아해서 검색 결과 위쪽으로 올려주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나를 알리는 아주 전략적인 방법인 셈이죠.
결국 이 모든 변화는 딱 이 질문 하나로 요약됩니다. 과거의 질문이 어디서 배우셨어요? 였다면 이제 우리에게 던져질 새로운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당신은 무엇을 증명할 수 있습니까? 네, 바로 이 증명의 시대가 이미 우리 앞에 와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그냥 지식을 수동적으로 배우는 학생이 아니에요. 여러분은 자기 커리어를 직접 설계하고 증명해 나가는 바로 자격증명 설계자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당장 여러분의 미래를 레고 블록 쌓듯이 이 마이크로 크리덴셜 하나하나로 직접 멋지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